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어, 이 사람들은 어, 사실상 연약했습니다. 그러나 어, 강한자를 이기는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어떤 사람이 이런 말 우리 어릴 때 들어봤죠? 예. 이, 이 기는, 끼는 놈 위에 걷는 놈이 있다. 또뭐 걷는 놈 위에는 뛰는 놈이 있다. 뛰는 놈 위에는 날아는 놈이 있다. 날아오는 놈은 더센 놈이 있어요. 어, 날아다니는 그 위에 붙어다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은하간에 있기 때문에요. 어, 이제 남은 것은 응답입니다 covenant, 어, 왜냐하면 우리 뭐 사회한 우리 고장노님이나 또 어제 우리가 서약했던 오태한장로 이런 분들 중요한 이 교회 분들을 보면요. 이제, 이제 변함없이 살아남은 분들입니다. Church, like elder, oh, 어, 이 말씀 들은 이유는 오래전부터 저는 제주도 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이런 일 저런 일로 사람들이 변해요. 에 그래서 보니까 지금은 딱언양안에 있는 사람들만 지금 남은 겁니다. 예, so 네. 중국의 어떤 서예하는 mm. 분이. 제게 글을 보내서요. A person that was doing calligraphy writing in China sent me his writing. 이 글을 또 보내서요. He sent me this. 제가 지금 부산에 제 이렇게 방에 그러나. And so I've displayed it in my room in Busan. <laughs> 바다는. 다 받아들인다 이거죠. It says the ocean accepts everything. 어백 가지나 되는 시냇물들다 받아들입니다. That it, it accepts over 100 d i f f e r e n t kinds of streams. 어이이 도랑물들은 못 받아들이죠. The little creeks they can't take that all in. 근데 사실상 바다로 들어가면요 다 삽니다. But honestly, if those rivers run into the, the ocean, they all live. 조금 뭐 군데군데 뭐 개천에 있는 물들이 흘러서 그때는 좀안 좋은 것 같아도 바다로 들어가면 결국 다 살아요. 어, 여러분들은 이제는 남아 있는 응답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몇 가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기 <laughs> 세계 3장, 6장, 11장의 사단을요. 이걸 굴복시켜야 되는. At h e Satan of Genesis 3:6 and 11, you must make him surrender. 로마서 16장 20절입니다. That's Romans 16:20. 이거 굴복시키지 않으면 우리가 이게 자 속는 거죠. Because if you don't make him surrender, then we continue to be deceived by him. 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속게 되는 거죠. Of course, we will not lose, but we will be deceived. 에 그래서 우리는 자꾸만 알맞은 핑계를 자꾸 찾아내죠. And that's a, we find the most 또 우리는 자꾸 이렇게 어, 원망하게 됩니다. Or we might 또 이제는 자꾸 우리는 어, 사람에 관한 이 얘기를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기준이 흔들리죠. And 예, 그리고 자꾸 환경 따집니다. And then we also over our circumstances. 어, 뭣도 모르고 아무 데나 가는 것은 성령 인도가 아니지만요. 이런 것에 빠지면 안 되죠. 그래서 막 깨달았다고 하는 것이 이제는 그다 아, 나 때문이구나 이렇게 깨달았어요. 그리고 우리가 finally realize is it's all because of me. 이것도 잘 깨달은 거 아닙니다. That isn't really understanding properly either, though. 그나 아, 때문에 그렇구나 이게 진짜 깨달은 사람은 자살하잖아요. And those who 그렇죠. really realize, oh, it's because of me, they end up committing suicide. 그도 잘 깨달은 게 아닙니다. And so they haven't really realized well. 아 어, 예수님께 물었어요. And so they asked Jesus, 이 맹인이 왜 이렇게 됐나요? 부모죄입니까 자기죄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부모의 죄도 아니고 자기 죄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자, 근데 이걸 우리가 사실 하려고 하니까 아는데도 잘안 되지요. 그걸 보고 영적 문제라고 합니다. 모르는 게 아니고 잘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떤 사람 모르니까 뭐 이, 뭐 마약 끓이려고 하는데 잘안 되는 거예요 이게. There are some 또 them. 이제 애들이 말이죠. 이제 지금 뭐 중독 시대거든요. 전부 이게 중독 되는데 잘안 되는 거지 이게. 지금 뭐그동성애 문제를 가지고 많이 지금 이좀 떠들고 있잖아요. Right now we see a great the of 자파 쪽에서는 이 사람들이 본래 그래 타원한 사람들인데 그걸 자꾸 그 응. 어? 그인권을 지키셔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거고요. 우파 쪽에서는 아니다. 고쳐진 사람도 있고, 중간에 그러다 된 사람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런 거를 법을 정하면 안 된다. 이제 이 얘기죠. But there are people from the right wing saying no. There are some people who stop becoming h o m o s e x u a l or they, are, they become like that along the middle, and so that's why they say there's no reason for us to pass a law about that. 두개다 일리는 얘기예요. t h t they both have a ring of truth to it. 그럼 그분들이 모르는 게하어요 But there is one thing that those people do not know. 영적 문제입니다. It's a spiritual problem. 그래서 큰일 납니다. That's why they'll really be in trouble. 그걸 법을 만들어야 한다, 안 만다. 이런 소리 하는 자체가. 그 벌써 그 무식한 거예요. 그냥 이 사람들이 마음대로 안 돼요. 왜? 뭐 나면서 그랬던, 나중에 그러던 내가 이 마음대로 안 되고 자꾸 뭐 어디 끌려가는 거란말이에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r e g a r 막 그러고 막 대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뭐 혹시 여기에 뭐 그런 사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영적인 겁니다. and they even have some rallies regarding that. I don't know if anyone here is like that, but absolutely, it is a spiritual. 뭐 법을 어긴 것도 아니고 그렇게 윤리적으로 난 것도 아닌데 영립니다. it's not illegal, it's not even unethical, but it goes against the natural 네, order. 순리가 아니고 영립니다. that it does, it goes against the natural 네. order. 개도 동생님에는 안 해요. that we see that even dogs and animals, we don't see any homosexual dogs. 네. 그 그래, 여러분들에게 영리입니다. So 어, 꼭꼭 어, 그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많은 지금 아이들이 중독돼가라 시금 right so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렘데를 한 모이는 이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So like 이제 앞으로 우리 이제 자랄 많은 아이들은. 어, 거의 이제 휴대폰에 중독될 겁니다. Days, so. 또 이제 뭐 컴퓨터 이런 데에 중독되겠지. 나이갈수 그렇게 서 이제 못 빠져나오는 거지. Progress, the way, 그래서 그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영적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So problem, no but... 이 사람이 글도 쓰고 말이에 읽기도 하고 이, 이, 포럼도 하이래 되는데 전부 뭐 기계만 들아보고 있으니까. They should all be writing down their own thoughts and doing form and being able to pray, but they're all staring at their cell phones. 예, yeah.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주신 겁니다. And so God gave us a solution. 말씀으로요. Then through His word. 말씀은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 The word speaks about five things. 창세기 삼장 사건으로 인간은 완전히 망해 버렸달 절대 인간은 해결될 수 없다. 믿음의 선행이 그렇 그리고 뭡니까? And what else? 인간은 구원을 받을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게 성경이 말씀하는 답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얘기가 뭔가 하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기로 약속하셨다. 그게 성경 주제입니다. 네 번째는 뭡니까? 이 은혜와 복음의 능력을 막을 자 마지막으로 뭐지요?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망하지 않다. The 이 말씀을 딱 해야 돼 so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어, 어떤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 됩 so 우리는 크게 많이 있습니다만 정확하게 이해되는 게 아까 얘기했죠. 복음부터 제대로 이해. 그 우리 저먼 나라에서 오신 분들, 또 다른 나라에 오는 다민족들도 많이 있습니다. 나중에 렘넌트들에게 결론으로 얘기하려고 합니다. 예, 복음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답니다. 그 이유 유대인이 왜 망했을까요? 복음 잘못 이해 교회 사에 위대한 나라들이 왜 무너졌을까요? 그러면 강대국들이 다왜 없어졌을까요? 황 개도 남아 있는 나라가 다 없어지고 무너졌어요. 이 모든 이유가 뭔가가 복음을 잘못 이해. 그렇지 복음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 이제 뭐말하 겁니까? 제대로 이해된 겁니다. Means he's he 그 이런 게 중요하지 않아요? So, these kind of were not 더 중요한 게 있기 때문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다 he says, the Lord is my 그래서 부족함 없다. So, 예, 완전성을 얘기하고. 그렇죠. Isn't that so? 내게 부족함이 없다. It says I shall not want. 충족하다는 겁니다. That means that it's sufficient. 충족성을 얘기해요. It's talking about the sufficiency. 그렇지요. So? 여호와가 나를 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지 않는다. The Lord he leads me t o green pastures and even though I walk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I will fear no evil. 뭡니까? What is that? 영원성입니다. It's talking about the eternness. 이 복음을 제대로 이해했어요. 그리고 복음을 제대로 이해 못한 사울 왕은 평생 틀린 짓을 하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되면 된다는 거요그 이유가 더 웃깁니다. 똑똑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요 이런 멍청한 인간이 어떻게 해서 멍청한 인간을 사자 세워야 한다 이거예요. 그거 아닙니까? 이렇게 인간은요 사단에 잡히면 머리가 나빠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다윗은 필요 없다고 그랬어요. 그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굉장한 어려움 속에서 죽게 되는 거죠. 이걸 이기 해줘야 그러고 렘런트에게 커버트 비전, 드림, 이미지, 프랙티싱을 만들 때 세 가지를 참고해요. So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단란트가 뭐냐는 걸 맞춰야 돼요. 그걸 보고 성인식이라고. 그러고 전문성을 띨수 있는. Also, it has to be your personal CVDIP that has a sense of expertise. 그걸 보고 사명식이라고. 합니다. We call that the missioning ceremony. 그리고 재창조해낼 수 있는 CVDIP에. And it has to be the CVDIP that has recreation. 그걸 보고 파송식이라고 합니다. We call that the commissioning ceremony. 뭐 말리는 거죠? Then that's unstoppable. c a l 산 언약입니다. It's a covenant of Calvary. 지구상의 가장 중요한 상인 이걸 보고 어 갈릴리 사람들. i s n t t h a t s o i 그렇죠. Isn't s so? 감남산의 언약입니다. It's the covenant of the Mount of Olives. 감남산 사람들. It's the people of the Mount of Olives. 약속하셨어요. He promised. 성령 충만 주시겠다고요. That he would grant the filling of the Holy Spirit. 그러니까. 마가 다락방 사람들. And so the of Mark's upper room. 이것부터 이해해야 되는 겁니다. So 아무리 내가 성경을 많이 읽은데도 이걸 이해 못 하면 가장 중요한 것을 이해를 못한 거예요. No Bible, this, 내가 아무리 많은 걸 가지고 이 치더라도 생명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려. No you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이 언약을 확실히 가지고 이제 전달해야 되는 갈릴리 사람들 이 말은요. 그 사람들은 업들이 있기 때문에 말하는 요 업부들이었던 사람은 그렇게 대단한 인물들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언약자들이었어. 그러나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베드로 아닙니까. 어부였습니다. 형편없는 사람이었습니다. That he really wasn't 그런데 이 비밀을 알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마어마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너는 베드로라의 반서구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and the gates 것이다. Of Hades will not overcome you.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줘. Hey, 뭐, 이 축복이 얼마나 컸는지요. 세계를직리잖아요 so 지금도 천주교에서는 그 이제 교황이 그 이제 베드로 이거 그 이제 연결되어 오는 사람이라고 어 믿고 있는 거죠. And even now the 맞을 수 있습니다. Right. 그러나 내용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그리고 교수님은 온데 정치적으로 돌아다니잖아요. So 뭐 힘이 대단하죠. 그래서 지금 교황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요. 굉장한 것이 왔다 갔다 합니다. Goes, 네, 이렇게 이제 그 엄청난 축복을 지금. 가장 세상적인 그로 지금 바꿨습니다 어, 저는 앞으로도 굉장한 어, 문제 온다고 생각됩니다. 자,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본 사람들이에요. Now, these were the ones who saw 지금도 하늘과 땅의 모든 근세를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게 완벽하게 함께 하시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 Our 나중에 ourselves. 우리도 예수님처럼 변화돼서. 성천하게 되죠. 그렇죠. Like 그래서 그걸 보고 첫 열매라고 러니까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가 되셨다 이는 어마어마한 부분이 왜냐 아무리 해결해도 안 된다는 증거가 나왔어요. 왜? Because we a l r e a d y s e e proof that no matter how hard you try, it's not going to work. 그걸 버틸 필요가 없거든요. 안 된다는 증거가 역사적으로, 교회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증명돼. And that's why there's no reason to be stubborn over this. Why? Because we see throughout history, throughout church history, and o in the Bible we see that this has been verified. 예, 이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으로 부르신 거죠. Now it's these people that Jesus called to the Mount of Olives. 여러분처럼 불응받은 like 사람들. 여러분이 이 시간이 필요합니다. So you too need time. 감남산으로 부르셨어요. They were the Mount of 거기서 중요한 얘기를 하셨습니다. And there he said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일을 얘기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이를 설명할수 정말 굉장한 거죠. So 여러분 이 축복을 갖고 있어야 되요 so 그러면 하나님 나라 반대만은 사단의 나라거든요. 그렇다면 뭐 굉장히 쉬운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세상 사람들이 전부 많은 걸 가지고도 왜 죽어갑니까? World, so 그래서. 미션을 준 겁니다. That's why a mission was given. 그래서 이걸 가지고 가라. And so you have to go out with this. 그래서 약속도 주셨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마시면 그 능을 받고 단까지 증인이 될 것이다. 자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사람들은 누명을 썼습니다. 이단이라는 누명을 썼어요. c 수 밖에 없는 것이 이세 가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볼 때는 y 기 c c 고 다르니까요. b e 이 n g h e r 다 t i c s b 유대인하고는 달랐어요. They were different from the Jewish people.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다릅니다. They were 그 교황이 가지고 있는 믿음하고 루트가 가진 믿음은 다릅니다. 누가 옳은가는 사단도 압니다. Right? 그렇지요. So? 그러니까 숫자를 가지고 이제 누명을 세우고 있지요. 본래 이제 여러분 틀린 사람이 아홉 명이고 맞는 사람이 한 명이면 한 명이고 다단고 usually it's like that if nine people are incorrect and one person is right the one person that's right they're labeled as a heretic. 그러니까 언제든지 숫자로 가지고 눌렸는데 나중에는 그 숫자에 자기들이 밀렸어요. and so honestly at first they were trying to pressure them with numbers but later on they were the ones that were pressured back. 사실상 이 사람들은 위기의 노예다. honestly these people were in crises. 그런데 위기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However, no, that it was not a 이때에 사도인인 이상인대로 최고의 응답을 하는. 그래서 지구상의 가장 큰 응답이라고 하면 어딘냐 이겁니다. 그래서 교회라해보 되는 것입니다. 이걸 내가, 내가 누리야 되는. 이걸 교회가 누리야 되는. 그래서 must 교회라고 하는 사역하고는 어마어마한 대거든요. So really well, 이걸 우리 레블런트들이 누리게 만들어줘야죠. 이 us. 안에 굉장한 것들 다 나왔어요. Because there are tremendous things inside of it. 그 사도니 이장안에 제가 보기로는 모든 것다 있어. Because the way I see it, inside of Acts chapter t o is everything. 네, 이상 필요 없음. But we don't need anything more. 그러고 필요 없다는 말 의미를 뭔고 하니까 이 안에 있는 축복 찾아내는데도 우리가 평생 동안 찾아내도 다못 찾아. To say we need nothing more that means that in just looking and finding the answers inside <laughs> of this, it would take our whole life long to do just that. 그러니 사람들은 이 축복을 못 찾아내니까 여기에 바쁜 거예요. 여기 에바빠가뭐 하겠어요? 자꾸 원망한 는데 바쁜 거예요. Busy, 자칫 잘못하면 평생을 그렇게 살아요. 얼마나 억울한 so, 일입니다. 이 축복을 찾아내는데만도. 엄청 바쁘거든요. Like 그럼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의 학업, 여러분의 산업, 여러분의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그래야 세상을 이긴다. Only then will you be able to the world. 이게 금방 이 응답이다, 저 응답이다, 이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Oh, well, 이큰 힘이 여러분에게 임하고 여러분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잡고 있으면요 전체적으로 완벽한 응답이 오는 거예요. 이와 우리 목사님들은 어떤 응답이 오는 거니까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큰 응답이 오해. Well 이미 오기를 시작했습니다. Begun to come. 그리고 지금 세계 곳곳에서 역사인들이 시작했어요. 중국에서 제일 싫어하는 단체가 다락방입니다. 왜냐? 역사를 나니까. Works are 그리고 드디어 다른 나라에서도 굉장히 경계하게 시작했습니다. And 역사를 나니까. 김중곤 박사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이 얘기 했어요. 전쟁에 전도하는데 CCC가 제일 우리를 방해한다 그서요 Then I said, while we're about to the field, it's a CCC that's actually hindering us the most. Kim j o n a 망설이지 않고 대답해서. And uh, Reverend Kim Jong Un, who was the h e a d of the CCC, he said without hesitation. CCC는 이제 아니야 자기가 CCC no, not, no it. 자기 CC 총재 아닙니까? CCC는 이제 아니야 he says, no, the CC 본인이 막 망설이도 않다 he 그렇습니까 said, oh, really? 지금요 복음운동 할수 있는 힘이 없어요. Right now, don't have the to the 그러니까 누명식하고 no 비빠하고 욕하고 그런 것 밖에 할게없습니 얼마나 yeah. 불쌍합니까? 여러분들은 부름받은 자체가 축복입니다. The fact that you have been is <laughs> 오늘 임명받는 분들, Those being today. 감사해야 됩 항상 해야 됩니다. Always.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이 이걸 누릴 수 있다는 게 보입니다. 감사합니까? 여기에 앉았다는 거에도 감사합니다. 감사하죠. 일단, 이번에 보세요. 네, 이번 시켜 달라고 얘기하세요. 하나님께, 하나님이 여러분을요. 1년만 입원시키부터끝 g 니다 puts you in the hospital for one 그렇죠? year, that's it. <laughs> 감사라래요. 복음 깨달았던 이 자체가요. 얼마나 감사. just the fact that we realize this gospel, so thankful for that. 기다리세요. and wait. 그 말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And it doesn't mean that we just sit still doing nothing. It's 누림입니다. it's enjoyment. 제대로 누리면서 기다려야 돼. t h a y correctly enjoy and wait. 와 많은 구원받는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안 기다려요. 뭐 무조건 열심히 할게뭐 있습니까? 기다리면 되는데. No <laughs> <anything>. 그럼 정확한 형태로 오기 돼있어요. 반드시 여러분 산업에 그 날이옵니다. And absolutely in your business, that day will come. 오순절 날이 이미 이니다 It says the day of Pentecost. Had 이 날이 계속 옵니다. And that day will continue to come. 그게 승리요. That is victory. 아 어, 여러분에게 어, 제주 지역에서부터 전 세계로 언약 이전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In o u b l e s s we just pray t h a starting with you from this Jeju region all the way to the world, that this gospel will be proclaimed.